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음식점이 키오스크와 태블릿 주문기 등 디지털 기기를 도입한 이후 십 퍼센트 안팎의 서빙 근로자 고용 감소가 나타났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은 지난해 팔월에서 구월 서울시 소재 음식점 주점 이천 곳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등을 토대로 한 디지털 전환에 따른 음식점업의 일자리 변화 분석 보고서를 최근 발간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에 따르면 키오스크를 도입한 육백다섯 곳에선 도입 후 판매 서빙 근로자가 약 영 점 이일 명 감소했으며, 이는 약 십일 점 오 퍼센트가 감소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디지털 기기를 도입한 이유로는 키오스크와 태블릿, 로봇 등 세 기기 모두 인건비 절감이라는 응답이 오십오에서 칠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고객 대기 시간 감소, 매출 확인 및 현금 매출 누락 방지 등을 위한 것이라는 응답이 뒤를 이었습니다. 보고서는 디지털 전환으로 인력이 기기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 근로자에게는 필요한 다른 업종으로의 전직 지원을 유도해야 한다며 고용이 창출될 분야의 인력을 양성하고 노동 공급을 확대할 방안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구월 수련을 시작하는 하반기 전공의 모집 마감일인 오늘도 전공의들은 반응이 없습니다. 통상 마감 직전에 지원이 몰리는 만큼 빅파이브 병원 등 주요 수련병원은 마지막까지 기다려보겠다면서도 큰 기대는 걸지 않는 모습입니다. 병원은 하반기 전공의 모집 지원자의 수련 특례를 적용하면서 복귀를 독려했지만 전공의들이 무관심으로 일관하면서 현장의 의료 공백은 해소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빅파이브 병원 관계자는 지원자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극소수여서 한 자릿수를 넘길 수 있을지 미지수라며 마감을 해봐야 알겠지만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는 긍정적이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전공의들의 복귀가 요원한 상황에서 정부는 상급 종합병원이 전문의 중심으로 중증 환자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조를 전환하는 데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전하는 내외방송 이지현입니다.